핍박이 교회의 확장을 낳고 있죠. 그리고 순교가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 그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의 복음을 더욱더 나누는 일 가운데 쓰임받게 됩니다. 그렇게 이 말씀 전체에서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의 복음은 멈추지 않는다. 그분의 복음은 좌절되지 않는다. 그리고 도리어 그 복음은 인간의 악함을 통하여서도 더욱더 그분의 선을 이루어 나가시는 복음이다 라는 측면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전에 우리가 이전에 이제 교회 공동체에서 이제 집사를 세울 때 실제로 교회의 내부적인 문제, 교회 안에서 어떤 그런 갈등들, 히브리파와 그리고 헬라파의 갈등 때문에 집사제도가 세워지고 이렇게 해왔던 과정을 본다면, 즉 내부적인 갈등이 있었다라는 걸 본다면, 초대교회 안에 또다시 이제 복음이 확장되는 가운데, 즉 바른 어떤 사도들이 정확하게 자리 잡고 있는 그런 땅이 아니라 이제 사마리아 땅, 그 땅에 가서 약간 더욱더 이교적인 분위기와 그런 문화적인 과정을 가지고 있는 곳에 갔을 때 또 나타나는 교회 내의 내부적인 문제, 매우 신비주의에 가까운, 그리고 성직 매매에 대한, 그래서 시모니즘이라고 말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성직 매매를 말하거든요. 그래서 그 말이, 그 단어가 처음 나오는 게 바로 이 시몬이라는 사람의 오늘 이 사건을 통하여 시모니즘이라는 말이 만들어졌죠. 그런데 그 사건을 우리가 처음 다루어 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가 보는 것처럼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사실 냉철하게 한번 봐야 돼요. 이 흩어진 사람은 핍박을 피하여 도망친 사람들이기도 하고요. 핍박을 피하여서 흩어지는 사람들이기도 하죠. 그래서 어쩌면 이들은 이 당시에 제자들은 지금 예루살렘에 다 있었거든요. 남았거든요. 근데 그런 면에서 볼 때 사실은 그들이 도망치는 가운데 어떤 마음이었을지를 생각하면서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흩어진 가운데 이제 빌립이 쓰임 받습니다. 계속해서 지난번에 집사를 세운 이후에 스데반 집사의 순교, 그 다음에 곧바로 빌립의 활동이에요. 그래서 집사들의 어떤 힘찬 활동들을 성경이 굉장히 강조하면서 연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죠. 빌립은 사마리아 땅에 들어가요. 아시다시피 사마리아 땅은 너무나 소외된 곳이죠. 그리고 그들은 정말 너무나 부정하게 여겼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피하는 곳, 혼혈하여서 그들이 타락했다는 생각 때문에 더욱 피하는 곳이 된 거죠. 유대인들이 생각해보면 여러 그 페르시아와 그리고 로마가 점령한 여러 지역에 가서 살거든요. 이방인과는 살지만 사마리아 땅에는 안 들어가는 곳이에요. 근데 그리스도의 복음은 이제 사마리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성에 놀라운 표적과 기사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전파되어지고 그 가운데 놀라운 기쁨이 그 성에 가득했다라고 말합니다. 그 가운데 시몬이 변화되게 되죠. 여기서 근데 한번 고민해 봐야 될 게 뭐냐면, 시몬이 여기서 세례를 받잖아요. 믿고 세례를 받았다고 하는데 이 믿음이 참된 믿음인가?
그러니까 정말 애초에 이 믿음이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에서 우리 안에 질문이 생길 수 있어요. 동시에 23절의 말씀 보면 내가 보니 너는 악독이 가득하여 불의에 매인 바 되었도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시몬이 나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여 말한 것이 내게 임하지 않게 해주옵소서라고, 어쩌면 이것이 참된 회개인가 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또한 우리 안에 질문이 생기기도 하죠. 근데 저는 볼 때 이가 악독과 그 불의에 매인 바 되었다 라는 말에서 어쩌면 그가 거듭났으나 그가 하나님 믿으나 아직 그의 생각 가운데 악독과 불의 가운데 실질적으로는 종이 된 상태인지, 그리고 마지막에 회개하는 장면을 볼 때, 그리고 뭔가 정말 여기서 내가 이런 일이 임하지 않도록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하는 장면에서 어쩌면 그가 돌이켰던 그 마음이 있었을 것이다 라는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한번 생각해보고 짐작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되기도 합니다. 여하튼 이제 시몬이 시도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알다시피 그는 매우 그 자신이 마술사로서 그 땅에서 인정받고 많은 사람에게 어떤 존경을 받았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거기에 민감한 자였다. 어쩌면 그런 명예의 매인자이고 사람들의 인기의 매인자였다라는 걸 우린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몬이 그 가운데 이제 제자들을 쫓아다니고 그리고 놀라운 표적으로 놀라되 이젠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 땅이 변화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나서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사도들이 안수로 성령을 받는 것을 보고 여기에서 그가 뒤집어지죠. 정말 분명히 빌립을 통하여 놀라운 표적과 기사가 일어났거든요. 근데 이 성령을 받았다라는 의미에선 굉장히 특별한, 그가 보기에 분명하게 그것과는 차이가 있는 분명한 표징들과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이 성령을 받았다는 말에 분명히 사도들이 행하는 사역 가운데 특별한 하나님께서 행하심들이 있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근데 안수로 성령을 받고 그가 행한 행동이 뭐냐면 그 권능을 내게도 주어 누구든지 내가 안수하는 사람은 성령을 받게 해주십시오. 돈을 드려. 돈으로 성령을 사려고 한 것이죠. 이거에 대해서 사도들이 저주합니다. 네가 돈 줄로 이걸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선물을 돈 주고 살려고 생각했다면 그 돈과 함께 네가 망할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저는 이 지점이 오늘날 성도와 한국교회가 여기에 정말 노출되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이 한국교회가 오늘날 대개 이제 교회를 개척하고 나서 수없이 많은 이제 목회자들을 만나고 해나갈 때 제 자신도 그리고 두렵고요. 뭐냐면 건물을 통하여 그분의 부흥을 바라는 것. 즉 그것도 하나님의 은사이잖아요. 사람이 거듭나는 것, 성령의 역사잖아요. 참된 부흥이잖아요. 오직 성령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세워진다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잖아요. 그 성령님이 아니면 사람들이 거듭날 수도 없고 예수를 닮아갈 수도 없다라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근데 마치 교회가 사람으로 세워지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 돈으로 세워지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 건물로 세워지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 조직으로 세워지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 이 모든 것이 바로 어쩌면 성직 매매는 아닐지라도 그 성직 매매와 같은 동일한 반역하는, 하나님 앞에 배역하는 그런 마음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물론 성직 매매 또한 교회 안에 벌어지고 있습니다. 집사 직분을 받고 안수 집사 직분을 받고 장로 직분을 받을 때 우리가 그걸 특별히 감사헌금이라는 명목으로 또한 많은 돈이 오가고 있다는 것, 그런 것이 마치 교회 안에 문화처럼 자리 잡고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신앙으로 많이 설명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정말 그 부분에서 깊이 봐야 됩니다. 돈 없는 자는 장로 될 수 없다라는 말이 나온다는 것은 분명한 교회의 수치이죠. 그런 말이 오가고 있다고 사람들은 많이 그렇게 인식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떤 그 안에는 순수하게 그 일을 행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정말 믿음 가운데 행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그런 것들이 조건이 되어지고 또 그것을 안 하면 이상한 분위기가 되어지는 문화로 교회가 간다라는 것 자체는 교회 자체가 바로 이 시모니즘 가운데, 성직 매매의 자리 가운데, 그런 배도의 자리 가운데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개인은 어떤가요? 우리 자신도 많은 사람들이 헌금 내는 것, 십일조 하는 것으로 때우는 사람도 있다고요. 그런 것으로 그냥 또 어떤 집에서 예배 드릴 때 헌금을 드리는 것으로 우리 가정이 보호받는 것처럼, 또 성령의 어떤 도움 가운데 있는 것처럼 그 사도라는 한 사람에게 주목하여 그로부터 능력이 나오는 것처럼 생각하며 일하기도 쉽다고요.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정말 이러한 모든 것이 악독과 불의 가운데 매임받은 신앙일 수 있다. 세상과 돈에 매임받은. 그래서 어쩌면 지금 한국계 아니면 우리와 많은 사람의 신앙의 어려움은 동일하게 교회를 다니고 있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여전히 그가 매임받은, 실질적으로 그애가 하나님의 종인 것이 아니라 돈의 종이 되고 세상의 종이고, 그리고 세상의 가치의 종, 교육의 종, 심지어는 어떤 명문대의 종, 어떤 이런 것 가운데 종이 되어 매임바 되어서 모든 걸 내가 주고 살 수 있는 것처럼 신앙도 주고 사고 은혜도 주고 사고 그냥 다 하나님의 것도 다 주고 사는 것처럼 생각하는 거 안에 어쩌면 그것과 함께 망하는 것일 수 있다.
어쩌면 하나님보다 더 높아진 것, 하나님의 말씀보다 더 높아진 것을 붙잡고 산다면 그것과 함께 망하는 것이 바로 말씀이고, 그것과 망할 것이라고 말하는 게 이 말씀의 경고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실을 생각할 때 우리 안에 더욱더 기도 제목이 생기고, 우리 교회를 위한 기도 제목, 또 우리 가정, 우리 아이들, 그리고 실제로 이 땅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 안에 간절한 기도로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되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가 함께 이 시간 이걸 붙잡고 세 가지 정도 같이 기도하고 우리 각자 기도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하는 것처럼 어쩜 우리 각자가 매인바 된 것들이 있지 않는지를 한번 보십시다. 다시 한번 목회자로서는요, 사실은 인간적인 방법으로 목회를 하려고 하는, 세상적인 방법으로 목회를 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보편적인 많은 사람들이 말하는 목회관, 철학이라는 것들에 매인바 되기가 쉽거든요. 근데 결국 우리 각자가 자신의 육체의 정욕에 매이든지, 내 욕심에 매이든지, 내 생각에 매이든지, 자기 의에 매이든지, 하나님보다 높아져 있는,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것을 내가 정말 쉽게 사려고 하는 어떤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시간 각자 기도하며 나아갈 때 다시 한번 그 모든 매인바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킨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은혜를 생각하시며 하나님 날 이 복음 안에 자유케 하시며 복음 안에서 새롭게 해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며 기도하십시다.